추가된 신쿠키 슈가글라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신쿠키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능력을 먼저 봅시다. 기억의 조각을 모아 스테인드 글라스를 완성시킨다. 그냥 날아다니면서 이제 슬라이드 버튼을 연타를 하면 자동으로 능력 발동이 돼요. 그냥 능력 발동이 되면 날아다니고 슬라이드를 연타를 하면 자동으로 점수가 벌리는 그런 능력이라고 보면 됩니다. 쓸데없이 길어. 그 다음 마법사탕 능력. 일정 시간마다 장애물에 설탕꽃이 피어난다. 이것도 그냥 달리다 보면 자동으로 발동되는 능력이죠. 얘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신쿠키가 조금 히트인 이유가 펫 때문에 그래요. 슈가딜라이트 부활 펫이죠. 오랜만에 나온 부활 펫인데 얘가 지금 좋은 이유가 뭐냐. 체력 부활량이 백삼십육이죠. 지금 체력 부활량이 가장 많은 게 판다만두랑 그 생명저울인데 걔네들 부활 체력량이 백삼십팔이란 말이에요. 차이가 이 나죠. 이. 이밖에 안 나는데 능력 자체 보호막이 있어요. 사용을 하면 편안한 작용감을 느낄 수 있다. 펫이라기보다는 보물에 좀 더 가까운 능력이긴 하지만 펫 효과 때문에 이 슈가글라스가 굉장히 도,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물론 직접 한번 써서 점수를 봐야겠죠. 그리고 이어달리기는 인삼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물 세팅도 중요하겠죠. 보물 세팅을 부활 펫이다 보니까 보물로 점수를 벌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점수를 주는 보물 세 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버프가 된 지정구슬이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시간 수습 가위, 나침반도 지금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럼 바로 대나무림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림으로 가자! 어, 슬라이드 연타해. 능력 그냥 슬라이드를 연타를 하면서 달리면 된다. 슬라이드를 연타를 하면 이렇게 네 가지 조각을 모아서 발동이 된 능력이고, 능력 발동 점수 자체는 삼천팔백만 점이네요. 펫이 점수를 주는 펫이 아니다 보니까 초반 점수는 좀 낮아. 이런 암전! 잠깐만. 이야, 이렇게 펫 능력에 보호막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나는 사고를 방지를 해주기 위한 보호막이고요. 이렇게 벌써 빠질 줄 몰랐어. 별 네 개짜리에서 달릴걸. 암전 진짜 너무 좋아. 행복해. 어? 능력을 좀 길게 발동을 하는데 이 친구가. 체력은 또 적어. 이제 곧 죽으려고 해. 어, 점수 좀 별론 것 같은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살짝 약한 것 같아. 마지막까지 가봐야지 알긴 하겠지만 지금 현 상태로는 살짝 약하다. 과연 바로 전에 나온 꿀벌맛 쿠키를 제치고 챔피언스 리그의 새로운 패왕이 될 수 있을까? 부활하기 전이고 이게 능력 발동했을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 굉장히 빨라요. 굉장히. 벌처럼 날아서 나비처럼 쏴라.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 방금 뭐야? 이게 마법사탕 능력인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부활을 시켜줄 때 약간 스테인드 글라스에서 빛이 비치는 건가? 여기서 대물약을 먹고 여기서 능력 발동을 딱 한 번 더 하는 것 같죠? 이거 지금 그냥 달린 소감으로 제단 빼고 다 좋을 것 같아요. 제단에서 이 정도 속도면 마지막 대물약까지 가지 않을까? 아니, 마지막 대물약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취소! 제단에서만 좋을 것 같아요. 점수가 사억 점? 낮은 점수는 아니죠. 낮은 점수는 아닌데 사억 천만 점 정도 되면 근데 문제는 이어달리기 때 능력이 없으니까 어, 아예 전무한 거잖아요. 펫 능력은 선달 때 부활로 써버렸으니까. 때문에 이어달리기에서 점수를 바라는 건 좀 그렇다. 여기 맵에서 달릴 땐 뭐 엔진 같은 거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엔진? 엔진이 들어간다고 뒤쪽에 있는 대물약을 먹을까? 그렇다고 엔진 스케이트까지 들어가 버리면 점수를 못 버니까 그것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 페어는 장거리로 달리면 좋긴 하거든요. 워낙 그 뒤쪽에 곰젤리 폭탄 구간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맨 처음 가볍게 달렸을 때 나오는 점수 오억 오천칠백. 낮죠? 굉장히 낮죠? 보물 세팅도 그렇고 점수도 그렇고 엔진 스케이트 지도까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면 일단 제단을 먼저 달려봅시다. 그냥 깡 점수를 보고 싶기 때문에 제단을 먼저 달려보고, 대나무림 저 보물 세팅으로 달려도 점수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제단에서 일 등 먹으면 가능성이 있어요. 보물 세팅 일단은 곰 인형 나침반도 들어주고 미워도 다시 한번 수정구슬. <laughs> 제단으로 가보자. 가자! 육억 오천은 뽑아야 돼. 맨 마지막 대물약을 먹으면 능력 발동은 할 것 같죠? 근데 이게 그 이어달리기 인삼이 효율이 또 별론 것도 있어요. 지금 얘한텐. 얘한텐 이어달리기 인삼보다 체스초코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심지어 체스초코가 이제 이 주 뒤면 또 버프를 먹는다고 해요. 공지사항에 떴어요. 다음 버프 예정인 쿠키, 쿠키멀즈와 체스초코. 이게 한 번 더 떡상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하나 둘, 그렇지. 아, 그치 그치. 보호막이 있으니까 저럴 때도 이제 좋다. 저럴 때 이제 삐끗하면 점손실, 아니 부딪혀가지고 채 손실이 나는데 저런 걸 또 만회를 할 수가 있다. 굉장한 메리트. 여기 제단에 또 어려운 구간이 있거든요. 제단 극혐 구간 슬슬 나올 텐데 여기서 요렇게 <laughs> 이렇게 그냥 보호막을 깨고 갈 수가 있다. 어, 지금 제대로 뛰려고 점프를 뛴 거긴 하거든요. 그래도 안 됐잖아. 이게 어렵다니까 생각보다 저기가. 이제 다음 대물약까지만 가면 돼. 이것만 해내면 너는 영웅이 될 수 있어. 하지만 어림도 없다. 컷! <laughs> 지도는 들어가야겠네요. 여기 좀 더 가서 여기에 대물약이 있으니까 지도 하나만 있으면 먹을 수 있겠다. 수정구슬 잘 있어. 다시. 근데 여기서조차 점수가 나쁘다? 이제 영영 볼일 없을, 없을 줄 알아. 여기가 슈가글라스의 마지막 희망이다. 대물약 먹어주고요. 이제 능력 발동만 해주면 되겠죠? 마지막 능력 발동. 오, 몇 점까지 뽑는 거야? <laughs> 사억 칠천 발악 점프. 오억 오억 오백만 점. 야, 오억 오백만 점 미쳤다. 아니 단일 점수가 오억 오백이야. 아, 근데 이어달리기까지 봐야 돼요. 아직 몰라. 선달 몰빵이기 때문에 펫조차. 최종 점수는 동일 등급 내 상위 백 퍼센트 기록. 자, 마지막 희망인 제단조차 구렸다. 이거는 이제 더 달릴 필요도 없이 음, 떼탈출용이 확정이죠. 수고했고 어, 저기 저기 옆 동네나 가라. 어, 튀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도 예의상 페어까지 한번 달려볼게요. 이어달리기로 또 어떻게 써보면 써볼 만하기도 한데 약간 메인으로 키우긴 좀 별로야. 별로가 아니라 못 키우는 수준이야 얘는. 마지막 페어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얘가 단일 점수가 좀 구린 것 같아. 능력 발동 점수가 조금 구려. 펫도 점수가 아예 전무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요새 시대에 능력 한번 발동할 때 어? 사천만 점이 안 넘는 쿠키가 어디 있습니까? 어? 달빛술산 좀 레전드였다. 약간 달빛의 기운을 받은 얘들은 전부 다 그 어, 전부 다 점수가 그렇게 되어버리는 건가? 불파 예외라고? 불파도 구리잖아 지금. 옛날엔 이제 달빛술사가 보증수표였다면 지금은 이제 다 퇴물이 된 게 아닐까. 꿀벌 맛이 그래도 얘보다는 훨씬 더 좋다. 아니, 아직 몰라. 여기 페어에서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약간 기적의 막변 같은 거 할 수 있거든요. 아직 몰라. 달리다가 어디 갑자기 신 같은 게 나타나가지고 대물약 하나 떨궈주고 갈 수도 있잖아. 어 진짜 그럴 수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데브가 어? 미쳐가지고 맵 변경점이 있겠습니다. 대물약을 하나 추가로 줍니다. 그럼 얘가 떡상하는 거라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구려가지고 구리다고 해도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뒤에 맵 패치 돼가지고 좋아질 수도 있어. 근데 사용법은 있으니까 여러분 슈가글라스 때 탈출에선 좋아요. 때 탈출에선 사기일 거야. 때 탈출은 부활펫 항상 환영을 합니다. 두 팔 벌려 환영할 거라 아주 그냥 때 탈출용으로 냈어 데브도 이거. 아무튼 슈가글라스는 키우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아예 키우지 말라는 건 아니고 메인으로 키우지 말라고, 진심으로 키우지 마세요. 옆에 있는 엠버슈가가 가장 좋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상황으로 엠버슈가랑 쇼콜라? 얘네 둘만 있으면 경기는 부담 없이 갈 수 있거든요. 슈가글라스는 경기용이 아니기 때문에 경기용이 아니면 안 키우는 게 맞아. 그래도 여유 있으시면 키워두면 때 탈출해서 두고두고 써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슈가글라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뿔바!